안녕하세요. 진동규 프로입니다. 프로의 생각 서른두 번째 시간인데요. 자, 지금 흑이 이제 눈목자로 두고 백이 박아간 장면입니다. 흑의 상변이 약해서 지금 이제 어떻게 지켜야 할지 조금 고민이 되는 장면입니다. 자, 우선은 뭐 뻗어서 지키는 것이 보통의 일감이겠습니다만 이대로 지켜진 모습이 아니에요. 백이 여전히 치중을 가게 된다면 흑이 이제 이쪽을 뻗자니 중앙으로 올라올 수가 있고 이 구자가 조금 나은 수이기는 한데 역시 백이 올라온 다음 중앙을 막아가게 된다면 흑이 이제 아 뭔가 잡히진 않을 것 같은데 굉장히 괴로워요. 그렇다고 위를 막자니 젖히면 기껏 빠졌는데 하변이 상변이 지금 여전히 곤마의 모습입니다. 자, 그럼 어떻게 해야 될까요? 예를 들어서 이런 식으로 차렷을 하거나 호구를 치게 된다면 아까 같은 치중은 없는데 이게 참 둘맛이 안 나는 자리가 되겠고요. 자기 집을 메운 느낌이 들어서 역시 두고 싶지 않고, 그렇다고 중앙으로 나오자니 뭔가 공배를 뛰어나오는 느낌이 들어서 마음에 들지 않습니다. 자, 그래서 실전 어떻게 뒀을까요? 실전 한샤오의 선택은 손을 빼는 수입니다. <laughs> 사실 프로들에겐 일감입니다. 받을 자리가 없어요. 자, 이런 자리를 받는다고 하는 건 백이 옆에가 못 살아있을 때의 경우에요. 예를 들어서 이 돌이 좀 약하다. 그러면 뛰어나오면서 나도 살릴 겸 백을 압박을 할 수가 있는데 지금은 백다섯 점이 약한 돌이 아니기 때문에 뛰었을 때 백에게 전혀 영향을 줄 수가 없습니다. 뛰고 싶지가 않아요. 그래서 손을 빼고 차라리 큰 자리를 가는 겁니다. 움직여도 백에게 반격을 할 수가 없으니까요. 자, 백은 일단 이 상변을 두고 싶지만 약간 딜레마입니다. 우선은 이렇게 치중 가는 것은 급소이긴 합니다만 밀고 나갈 때 또 손을 뺄 겁니다. 그럼 백은 이제 한 번 더 둬서 두면은 이제 흑이 거의 빈사 상태기는 한데요. 원래 이제 흑이 곤마였던 점을 감안을 한다면 이런 식으로 잡는 것이 백에게 있어서 그다지 자랑스럽지 않습니다. 스물다섯 집 정도 먹었는데 흑이 두 번이나 작수를 했고 또 흑돌 차례이기도 하고 원래 곤마였던 것을 감안하면 백이 남는 것이 없습니다. 자, 그러면 백은 좀 더 크게 먹으려고 할 거예요. 그래서 뭐 이런 식으로 어, 다 먹었다 라고 하고 싶지만 이번에는 흑이 살려나오게 된다면 어찌어찌 살았다고 친다면 궁색해 보이기는 하지만 흑이 살기만 한다면 백의 시워간수 두 방은 공배에 가깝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백도 딱히 먹을 것이 없는 장소입니다. 자, 실전입니다. 날일자를 두니까 백도 손을 뺐어요. 둘 자리가 없습니다. 지금 저쪽은 서로 패석에 가깝기 때문에 흑이 패석에 가까워서 좀 크게 먹지 않으면 수지타산이 남지 않기 때문에 손을 뺀 모습이고, 역시 지금 이 상황에서 어딘가 두는 것이 크지 않다는 것을 입구자와 날일자가 증명하는 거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오늘 강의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